5번 문제지? 같이 풀어볼게요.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z 더하기 2 곱하기 켤레 복소수죠? z바가 6-i 요 등식이 성립하더라. 딱 보자마자 풀이법 어떻게 들어가? Z를 이렇게 z를 원래는 a 플러스 bi라고 하자 그러는데 여기에 지금 ab가 이미 있죠? 그래서 a 플러스 bi 그러지 말고 x 플러스 yi 이렇게 설정하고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풀이법이 있지. 그래서 z를 x 플러스 yi라고 설정을 하면은 z바 나왔으니까 z바는 켤레복소수 x 마이너스 yi가 되더라. 이렇게 설정해서 풀어 나가는 거지. 그래서 z 대신에 대입, z바 대신에 대입해서 복소수의 상등이죠. 복소수의 상등. 그래서 z, x 플러스 yi 천천히 쓸게요. 플러스 2 곱하기 z바 대신에 x 마이너스 yi 대입, 얘가 6 마이너스 i와 같다. 이거고 좌변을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누어서 정리하는 거죠. 실수 부분, 쉽게 말해서 i 없는 거, x하고 2x, 그렇죠? x, 2x 더하면 3x, 3x가 실수 부분, 그 다음에 허수 부분 y하고 마이너스 2y, 그 y 마이너스 2y니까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죠. 3x 마이너스 yi, 얘가 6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지. 이렇게 복소수의 상등, 실수 부분끼리 같고, 그쵸? 실수 부분끼리 같은 거니까 3x는 6이지? 그래서 x는 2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yi가 마이너스 1i가 되니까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 그래서 y는 1인 거죠. y는 1. 아, 그래서 그 복소수 z는 x 플러스 yi였는데 x가 2고 y가 1이니까 z는 2 플러스 1i였다. 요거였지? 오케이. 근데 문제는 뭐야? z 플러스 z분의 5. 이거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구하죠. 다시 이거 구하라는 얘기죠? Z 대신에 2 플러스 i 대입해줘. Z 2 플러스 i 더하기 z분의 5 2 플러스 y분의 5. 이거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고, 지금 예비고 학생들 때문에 요거 실수화라고 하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유리화. 정확한 용어는 실수화죠? 실수가 아닌 거를 실수로 만든다. 그래서 유리화하는 것처럼 분모 분자에다가 2-i를 곱해주고 정리. 그러면 2 플러스 i 쓰고요. 이거 합차 공식 또 오버해가지고 또 4 빼기 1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 4 빼기 i의 제곱이니까 4 더하기 1분의가 되는 거예요. 4 더하기 1분의 낚이지 맙시다. 그리고 5 곱하기 2-i 해주면 되는데 분모 분자 5로 약분되죠? 다시 정리. 2 더하기 2니까 4. 그리고 허수 부분은 0인 거죠? 0i. 굳이 쓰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것에 다시 실수 부분 a. A는 4가 될 거고요. 허수 부분 b는 0이 되는 거고. 다시 a-b를 물어봤으니까 끝까지 4 빼기 0이 돼서 4가 된다 이거지. 보기 중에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정리해 보시고요. 이게 앞번호에 있는 거라 문제가 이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지? 그래서 바로바로 그냥 풀어드릴게요. 자, 바로 갑시다. 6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다. 딱 나오자마자 이 문장이죠, 문장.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딱 봐도 뭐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요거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a가 되는 거고요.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1분의 b가 돼서 b가 되는 것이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a, 알파 곱하기 베타는 b. 요걸로 시작하는 거지. 그 다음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플러스 1과 베타 플러스 1이야. 그럼 다시 요거 두 개 가지고 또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지? 알파 플러스 1과 베타 플러스 1이 두 근이라 그랬어요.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1 더하기 베타 플러스 1은 이거지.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요 값이 3b죠? 3b가 되는 거고, 다시 두 근의 곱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베타 플러스 1. 얘는 a분의 c니까 2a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러면 다시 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a라고 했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b라고 했고, 그치? 그 다음에 아래 거 보면은 여기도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있어. 이렇게. 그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있는데 그게 얼마라고? A라고. 그게 A라고. 그래서 A 더하기 2가 되는 거지. A 더하기 2가 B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B하고 2 바꿉시다. 어차피 요거 봐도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것 같잖아. 그지? A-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개하면 되죠. 그죠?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베타 플러스 1 그랬으니까 요거 두 개 전개. 전개하면 알파 베타죠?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곱하기 1이니까 1 는 2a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다시 알파 곱하기 베타는 b라 그랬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a라 그랬지? 그래서 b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a 더하기 1는 2a 빼기 3 이렇게 나간다는 거.
다시 2a 넘겨서 정리. 마이너스 a겠죠? 플러스 b. 1 넘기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는 마이너스 4가 돼서요. 요거랑 요걸 가지고 연립해주면 된다 이건데, 지금 보니까 이게 <coughs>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거 a 마이너스 b잖아. 뭐가 안 맞는데, 그죠? 다시 a 마이너스 b가 4인데 지금 여기를 잘못 썼죠? 지금 여기가 3b인데, 그죠? 다시 이거 우변이 3b라고 나왔는데 내가 지금 b라고 썼어, 그지? 바보네, 바보. 자, 오른쪽 3b예요. 다시 정리. A 놓고 3b가 넘어가서 다시 쓸게요. 다시 써서 a 마이너스 3b는 이렇게 써야지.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가지고 연립해서 풀어주면 된다. 요거죠? 자, a 마이너스 a니까 변끼리 더하면 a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3b, b 더하면은 마이너스 2b가 되는 거지. 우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랑 더하면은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고요. 따라서 b는 3이 되고, b 대신에 3 대입하면 마이너스 9, 넘어가면 플러스 9, 9 빼기 2니까 a는 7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자, 문제는 뭐였어? a 플러스 b 물어봤죠? a 플러스 b인데 7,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 네, 10. 보기 중에 답은 4번이 된다. 이렇게. 오케이. 어려운 거 없었고, 그 다음에 7번 가볼까요? 7번? 봅시다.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x, 나머지가 1일 때. 이게 조건이야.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가 나왔다. 나머지가 1이 나왔다. 그걸 가지고 식을 세우는 거죠. 근데 교육과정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교육과정이 이거 뭐 배울 때 배워요? 이거 항등식 배울 때 배우는 거야. 알겠어요? 항등식 배울 때 이걸 배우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식을 쓸 때 우리가 써야 되는 식이, 우리가 작성해야 되는 식이 항등식이라는 거예요. 항등식. 검산식이죠. 검산식. 자, fx를 검산식이에요. 얘를 x 플러스 2로 나누면 곱하기 몫이 qx고 나머지는 1이다. 이렇게 쓴 거야. 그쵸? 얘가 검산식인데 이 검산식이 무슨 식이라고? 이게 항등식이라고. 이 검산식이 항등식이라고. 항등식. 이렇게 나가는 거야. 항등식. 그랬을 때 이 식을 이용해서 뭐를 x제곱 곱하기 fx를 이거야. x제곱 곱하기 fx를. 이런 문제들은 조금 조금씩 바뀌어서는 나오지만 문제집에 많이 실려있긴 한 거지. 그쵸? 7번 문제로 출제가 됐는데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요거랑 관련된 문제를 그 문제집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많이 풀어보세요. 많이 풀어보시라고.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x제곱 fx를 이거야. 그러니까 x제곱 fx는 이거겠지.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x제곱 곱하기 fx를 뭘로 나누면 x 곱하기 x 플러스 2로 나누면 얘를 x 곱하기 x 플러스 2로 나누면은 몫과 나머지가 얼마냐고 물어본 거야. 얘 옆에 곱해져 있는 이게 몫인 거고 더하기 여기 세모, 요 세모에 들어가는 게 나머지가 되는데 지금 x 곱하기 x 플러스 2는 몇 차식이에요? 2차식이지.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몇 차 이하가 돼야 돼? 1차 이하가 돼야 되지. 여기 세모에는 1차 이하의 다항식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어요? 뭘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이 식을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봐라 이건 거야. 이해 갔어요? 그럼 다시 좌변끼리만 보세요. 좌변만 보세요. 좌변에 fx가 있는데 이 fx가 결국은 뭐가 돼야 돼? x제곱 곱하기 fx가 돼야 돼. Fx가 x제곱 곱하기 fx가 돼야 되니까 양변에다가 양변에 x제곱 이거죠? x제곱을 곱해주는 거야. 얘를 곱하기 해주는 거야. 곱하기 양쪽에다가. 그러면 좌변은 일단 x제곱 fx가 나오지. 잘 보셔야 돼요. 일단 좌변은 x제곱 fx가 나오는데 우변도 오른쪽에다가도 x제곱을 곱해줘. 그럼 여기다가 x제곱, 여기다가 x제곱 분배해주는 거지. 그러면 x제곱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qx 더하기 x제곱. 일단 여기까지는 나와. 이걸 또 아무 생각 없이 뭐 더하기 x제곱이니까 x제곱이 뭐 나머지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왜? 요 세모에 들어갈 게 아까 나머지라고 했는데 몇 차식이어야 돼? 1차 이하가 돼야 되는데 더하기 있으니까 생각 없이 그냥 더하기니까 세모에 x제곱 들어가야 되네? 나머지가 x제곱이네? 이러면 안 된다고. 2차식이잖아요. 1차식이 아니지? 그치? 지금부터 오른쪽에 있는 거를 약간 약간씩 처리를 해줘야 된다 이거야. 봅시다. 는. 자, 우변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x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뭐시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x제곱 곱하기 x 플러스 2야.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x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뭐시기로 바꾸란 얘기야. 근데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여기는 x인데 여기는 x제곱이 돼야 되니까 곱하기 x가 하나 더 필요하고 곱하기 qx가 필요하죠. 더하기 이렇게 쓰고요.
그럼 일단은 x 곱하기 x 플러스 2가 만들어졌잖아. 그지? 이렇게 만들어졌어. 그 옆에 곱해져 있는 이게 몫이라며. 그럼 곱하기 되고 이게 몫이겠네? 일단은 물음표 쓸게요. 이렇게. 이게 몫일 것 같아. 가만 보니까 보기 중에도 또 x 곱하기 qx가 또 있어요. 또. 아, 몫일 것 같아. 만약에 이게 몫이라면 더하기 뒤에 x제곱 곱해져 있죠? 더하기 x제곱이 더해져 있는 거죠. 예, 더하기 x제곱이 있는데 만약에 이게 몫이라면은 x제곱이 나머지가 돼야 되는 거야. 이게 나머지가 돼야 되는데 분명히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 이하의 다항식이 와야 된다 라고 했어. 근데 이게 몇 차식이야? 2차식이잖아요. 2차식이니까 나머지로 취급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이해 갔어요? 그래서 얘가 나머지가 아니기 때문에 얘도 몫이 아니다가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자, 그래서 다시 내려와. 수정해야 돼, 이제. x제곱 곱하기 fx. 그러니까 평균 문제가 호락호락하지 않은 거야. 자, x제곱 fx를 얘를 x 곱하기 x 플러스 2 다시 한번 써볼게요. 곱하기 x 곱하기 qx. 그럼 더하기 여기가 x제곱인데 얘가 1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나머지로 취급하면 안 된다고. 2차식이기 때문에 나머지라고. 나머지가 아니라고. 그럼 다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면 이 x제곱이 더해지는 거 있죠. 여기를 1차식으로 만들어줘야 돼. 얘를 1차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x 곱하기 x 플러스 2, 지금 양변 x제곱 곱한 거잖아요. 그렇죠? 양변에 x, 다시 지금 딴 거 보느라고 양변에 x제곱 곱한 거죠? 그래서 얘가 나타났는데 x 곱하기 x 플러스 2로 그 옆에 곱해져 있다고 해서 이게 몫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X 곱하기 x 플러스 2로 최대한 묶는다고 보시면 돼요. 최대한 묶는 거야. 이렇게 최대한 묶어. 무슨 얘기냐면 x 곱하기 qx는 알겠지? 요거는 맞아. X 곱하기 qx. 그 다음 플러스 여기가 2차식인데 얘도 지금 몇 차식이야? 2차식이죠. 얘가 2차식인데 여기도 2차식인데 이거를 몇 차식으로 바꿔야 돼? 1차로 바꿔야 돼. 정확히 1차 이하의 다항식으로 바꿔줘야 돼. 그럼 전개해보세요. 이거. X제곱 플러스 2x인 거 알죠? x제곱 플러스 2x야. 근데 이거 x제곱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1이라고 써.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지. 근데 뭐가 돼야 돼? x제곱이 돼야 되지. 이렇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니까 마이너스 2x만 띡 붙여버리면 되겠네.
이해 갔어요? 그럼 이렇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맞잖아. 이해 갔어? 이렇게 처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일단 답 먼저 얘기할게요. x 곱하기 x 플러스 2 옆에 곱해져 있는 게 x 곱하기 qx 플러스 1 요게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2x가 일단 되는 거야. 됐지? 따라서 보기 중에 답은 일단 몇 번이야? 일단 4번이 되는 거야. 4번. 이렇게. 이해 갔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원래 아래에 있는 것까지 싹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흘러가가지고 요걸 내용 정리를 조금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23으로 한번 해볼게요. 23 나누기 4를 해봐. 23을 4로 나누면 몫이 5고 4, 5, 20, 나머지 3이고. 그렇지. 그래서 검산식을 쓰면은 23은 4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야? 5야. 플러스 나머지 얼마야? 3이야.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런 것들을 문자로 바꾼 게 다항식의 나눗셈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요 숫자를 문자, x 같은 걸 넣어가지고 문자화 시켜서 일반화 시킨 거예요. 그게 다항식의 나눗셈이 되는 거고, 요거를 다시 갖고 와서 자연수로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 이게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23을 4로 나누면 몫이 5고 나머지가 3이야. 그럼 다시 23을 2로 한번 나눠볼까요? 2? 23을 2로 나누면 이 식을 보세요. 4 곱하기지, 2 곱하기지. 그럼 4가 2로 바뀌었으니까 4가 되려면 2 곱하기 2가 되면 4잖아. 이 얘기 하는 거야. 4 곱하기가 2 곱하기가 됐으니까 2 곱하기 2 해주면 4 곱하기 된 거지. 곱하기 해놓고 곱하기 5 그대로 쓴 거야. 이렇게. 됐어요? 더하기 3 그대로 쓴 거야. 이렇게. 그러면 4 곱하기 5 더하기 3, 4 곱하기 5 더하기 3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해석을 23을 2로 나누면 몫이 2 곱하기 5고, 즉 10이고 나머지가 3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는 거지. 아니지. 아니지. 왜? 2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3이 나와? 안 나오지. 나누기 2를 하면 나머지는 0 아니면 1만 나와야지. 나머지가 3이 될 수가 없다. 이 얘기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래서 아까 이 식도 여기 지금 x 곱하기 x 플러스 2 옆에 곱해져 있는 얘가 몫이고 더하기 뒤에 있으면 얘가 무조건 나머지가 될 수 있냐? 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건데 얘가 2차식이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돼야 돼. 1차식이 돼야 되는데 1차가 아니더라. 따라서 얘는 나머지라고 할 수가 없다 이거야. 그게 이건 거야. 더하기 3이 있는데 지금 이거는 뭘로 나눴을 때 나머지야? 2, 2, 2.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다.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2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3이 나온다고? 안 나오잖아.
이해 갔어요? 그래서 2 곱하기 옆에 있다고 해서 얘가 무조건 몫이 되는 것은 아니더라 이거야. 과연 얘가 나머지가 될 수 있을까 이거지. 안 되잖아. 얘가 안 되니까 얘도 몫이 될 수가 없는 거지. 실제로 23 나누기 2 해보세요. 23을 2로 나눠봐. 몫 얼마야? 2, 5, 10이야? 몫이 11이지, 11. 2 곱하기 11은 22. 나머지 얼마야? 1이잖아. 나머지 3이야? 아니잖아. 1이잖아. 이 얘기하는 거야. 이해 갔지? 그래서 얘를 표현을 하면 2 곱하기 2로 나눴을 때 괄호 안에 있는 2 곱하기 5는 그대로 쓰는 거고, 요 3이 되기 위해서는 요렇게 들어가서 2는 2 해주고 3이 되려면 더하기 1 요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이거지. 그거를 문자로 바꾼 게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럼 다시 자, 문제로 돌아와서 아까 x제곱 fx를 그랬지? X제곱 fx를 누구로 나눴을 때 x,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x, x 플러스 2, 2차식이죠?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몇 차식이 돼야 돼? 1차식이 돼야 돼. 1차식이 돼야 되는데 지금 몇 차식이 더해져 있어? 2차식이 더해져 있어서 지금 얘가 문제가 된다 이거지. 다시 곱하기 해주고 일단 x 곱하기 qx는 그대로 쓰고 아까 처리하는 거 잘 보세요. X제곱이 여기에 들어가면 뭐가 될까 이거야. 아까 다짜고짜 1 썼는데 이걸 설명을 듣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여기가 1이 왜 들어가는지 좀 납득이 안 될 것 같아서 요 x제곱 있죠. 요 x제곱을 x 곱하기 x 플러스 2 있지? x제곱을 x 곱하기 x 플러스 2, 즉 x제곱 더하기 2x로 나눠주는 거예요. X의 제곱을 x제곱 플러스 2x로 나누면 몫이 1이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2x지? 이 얘기하는 거야, 이 얘기. 그랬을 때 몫 1 있죠? 이 몫 1을 이 괄호 안에다 넣어주면 되고 나머지 마이너스 2x를 바깥에 이렇게 빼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 틀을 어디 썼어? 가려졌네. 아까 요 x제곱을 요 중괄호 안에다 넣는답시고 더하기 1 그냥 썼는데 이걸 그냥 더하기 1이라고 쓰면 뭐 나야 뭐 많이 풀었으니까 더하기 1인 거 알겠지만 설명을 처음 듣는 학생들은 여기 더하기 1이 왜 들어가는지 납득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요 x제곱이 요 괄호 안에 들어가서 1이 되는 이유는 x제곱 나누기 x제곱 플러스 2x 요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죠? 요거를 x제곱 플러스 2x로 나눴을 때 몫을 쓰면 되는 거고 나머지 마이너스 2x를 바깥으로 빼주면 된다 이거야.
됐어요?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서 x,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구해보세요. 몫은 x, qx 플러스 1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2x. 1차식 맞죠? 네, 보기는 4번이 답이 되는 거지. 자, 정리해 봅시다.